안녕하세요, Hagoon입니다. 2025년 12월 30일 오늘 드디어 동해안을 따라 달리는 KTX가 개통했습니다. 강원도 강릉역과 부산 부전역을 잇는 동해선은 올해 1월 1일 전구간이 개통되었지만 KTX 이음의 열차 부족으로 인해 아쉽게도 KTX 대신 ITX 마음이 최고 등급 열차인 상태로 개통했습니다. ITX 마음은 강릉에서 부산까지 5시간이나 걸리는 등 소요시간 면에서 아쉬운 면이 있었으나 올해 말 드디어 강릉역에서 부전역까지 전 구간을 운행하는 KTX가 개통되며 이동시간이 1시간가량 단축되었습니다. 동해선 KTX는 부전발 강릉행의 경우 3시간 50분에서 3시간 53분이 소요되며 강릉발 부전행의 경우에는 3시간 54분에서 4시간 0분이 소요됩니다. 특이한 점은 열차의 소요시간은 제각각이지만 정차역의 개수는 시종착역을 포함해 11개로 모두 똑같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소요시간이 차이가 나는 이유는 바로 동해선 선로가 단선이기 때문에 반대편에서 오는 열차를 비켜주느라 인원 차이가 생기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운임입니다. 운임은 강릉에서 부전까지 전 구간을 이용할 경우 46,800원이며 같은 구간을 운행하는 ITX 마음보다 11,900원이나 비싸졌습니다. 열차 운행 면에서도 변화가 있었습니다. 기존의 동해선에는 ITX 마음과 누리로를 합쳐 하루에 총 16번 운행하였는데 이번에 KTX가 상하행 합쳐 하루 6회 추가되면서 동해선 구간을 운행하는 열차는 22회가 되었습니다. 다만 기존의 강릉과 부산을 왕복하던 ITX 마음은 KTX 개통으로 인해 부전행 첫차 1회를 제외하고 나머지 시간대에는 모두 동해까지만 운행하는 것으로 단축되었습니다. 정리하자면 동해선에는 하루에 KTX 6회, ITX 마음 8회, 동대구역 방향 누리로 6회가 운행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곳 부전역에서 강릉 가는 열차를 타보겠습니다. 제가 타는 열차는 부전역을 오후 1시 58분에 출발해 강릉역에 오후 5시 51분에 도착하는 열차입니다. 겨울이라 해가 짧기 때문에 도착할 무렵엔 해가 질 것 같습니다.
우리 열차는 13시 58분에 부전역을 출발하여 태화강, 경주, 포항, 영덕, 울진, 삼척, 동해, 묵호, 정동진역을 거쳐 강릉역까지 가는 KTX 753 열차입니다.
열차가 출발합니다. 부전역에서 다음 정차역인 태화강역까지는 42분이 소요되며 중앙선 KTX와는 달리 선택 정차역은 없습니다. 2시 40분 태화강역에 도착합니다.
태화강역과 경주 구간에서는 중앙선 KTX와 똑같이 20분이 소요됩니다. 부전역을 출발한 지 1시간 3분 만에 경주역에 도착했습니다. 만약 부산에서 동해선 KTX를 타고 싶다면 경주역에서 동해선 KTX로 환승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포항역에 도착합니다. 포항역 내리실 문 왼쪽입니다.
3시 27분 포항역에 도착합니다. 이곳부터는 동해 중부선 단선 구간이 시작됩니다. 포항역을 출발한 지 5분 만에 다음 역인 월포역을 고속으로 통과합니다. 다음 역인 장사역을 감속하여 통과합니다. 이곳에서 동대구역으로 가는 누리로와 교행합니다. 일면일선의 간이역인 강구역에서 시속 60km 미만으로 속도를 줄입니다. 안전을 위한 조치라고 하는데 왜 이런지는 조금 뒤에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영덕역에 도착하겠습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포항역을 출발한 지 20분 만에 영덕역에 도착합니다.
영덕역을 출발해 가속하던 KTX가 이내 속도를 줄입니다. 전방에 일면일선의 간이역이 있기 때문인데요. 열차는 속도를 약 50km대로 낮추어 영해역을 통과합니다. 이렇게 속도를 낮추는 이유는 바로 오통과를 방지하기 위함입니다. 동해선에는 일면일선의 무인역들이 많이 있는데 이 역들에 설치된 신호기는 열차가 지나간 다음에야 빨간불로 바뀌는 자동 폐색 신호기이기 때문에 신호기를 통해 열차의 진입 속도를 통제할 수가 없게 됩니다. 항상 초록불인 자동 폐색 신호기만 있는 간이역에서 기관사의 실수로 열차가 제때 정차하지 못하면 그대로 역통과 사고가 발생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리로가 정차 위치를 초과하지 않도록 속도 제한 지상자를 선로면에 설치하게 되었습니다. 이때 지상자의 제한 속도가 60km이기 때문에 누리로보다 상급 열차인 KTX도 간이역을 통과할 때는 속도를 줄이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간이역이 아닌 역의 경우에는 오히려 역에 설치된 신호기로 정차할 열차와 그렇지 않은 열차를 따로 통제할 수 있기 때문에 KTX는 시속 200km로 통과가 가능합니다. 안타깝게도 동해 중부선 포항에서 삼척 구간에는 이러한 무인역이 7개나 있습니다. 때문에 KTX는 이 역들에 접근할 때마다 속도를 시속 60km까지 줄이게 되고 KTX가 빨리 달리지 못하는 요인이 됩니다.
누가 한번 그랬잖아. 아, 내하면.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울진역에 도착합니다. 울진역 내리실 문 왼쪽입니다.
영덕역을 출발한 지 33분 만에 울진역에 도착합니다. 기존 ITX 마음보다는 7분 단축했습니다. 울진역에서 부전 가는 반대 방향 KTX와 교행합니다. 삼척역을 향해 다시 출발합니다. 삼척역까지는 ITX 마음보다 8분 빠른 26분이 소요됩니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삼척역에 도착합니다. 삼척역 내리실 문 왼쪽입니다.
오후 4시 50분, 부전역을 출발한 지 2시간 50분 만에 삼척역에 도착합니다. 여기서 강릉역까지는 아직 50분가량이 남아있습니다. 삼척역부터는 1960년대에 건설된 구간으로 해안가를 따라 KTX가 저속으로 운행합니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마지막 역인 강릉역에 도착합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빠른 KTX를 이용해 주시기
5시 51분 부전역을 출발한 지 3시간 43분 만에 강릉역에 도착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동해안을 달리는 KTX를 타보았습니다. 비수도권과 비수도권을 잇는 최초의 KTX인 동해선 KTX는 아직 완성된 것이 아니라 앞으로 속초나 고성까지도 연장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부산에서 강릉까지도 4시간인데 고성까지 선로가 연결되면 아마 전국에서 가장 오래 걸리는 KTX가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동해선 KTX가 많은 이용객을 끌어모으길 기대하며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